네. 시작부터 실수한 고닥이라고 하고요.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.
어서 오세요, 여러분.
어서 오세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잘 오셨습니다. 네, 저는 마인드유에서 노래 만들고 있는 고닥이라고 하고요.
저는 노래하는 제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지나가시는 분들 자리 이렇게 한 번씩 당겨주세요.
<laughs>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그 마인드유의 마인드유라는 곡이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나만 없어 라는 곡이었습니다. 사실 그 마인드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맨 마지막에 outro에서 그 저희 어크룹으로 활동했을 때부터 그 나왔던 그 제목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첫 마디마다 이렇게 섞어서 노래 불러서 약간 좀 의미를 심어봤는데,
2013 하고 싶은 말이 있었고,
그 다음에 2015 우연이라도인가요?
자기 노래 틀렸죠?
몇 아, 이거 오케이.
2016 우연이라도 감사했어.
그리고 2017 좋아했나봐. 그리고 기억해 우리 얘기야.
하나 더 있는데?
뭐 있어?
아니, 노래는 아니고 노래에 들어가는 거예요.
뭔데? 뭐였지?
네, 여기까지.
<laughs> 부단히 노력하는 고닥이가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노래 중에 저희가 그 페스티벌 때 진짜 다 부셔보자 하고 만든 곡이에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를 때 되게 어렵지가 않은 떼창 포인트가 있어요. 그래서 옆에 분들이 모르시더라도 약간 옆에서 막 나나나나나 이렇게 제 작곡가라 노래는 잘 못해요. 네, 어쨌든 그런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